윤석열 후보를 응원해 주십시오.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여러분도 사랑하는 성남FC 축구단 좋습니다. 시민들의 사랑을 받고 많은 지원을 해줘야죠. 그런데 왜 성남시의 용도 변경 현안 있는 기업들한테 삼 년 동안 백육십오억 오천만 원을 걷어들였습니다. 후원금으로. 그리고 성남시 의회에서 우리 시민들을 대표하는 의회가 이 백육십오억 어디다 썼는지 용처를 대라 하니까 못 된다고 합니다. 용도 변경된 거, 어? 산속에 있는 자연 녹지가 사 단계 용도 변경돼가지고 준주거 지역으로 해서 아파트가 천이백 세대가 들어왔습니다. 이 아파트 처음에 임대 아파트 지어서 저소득층 청년들 주거 보장하겠다고 한 겁니다. 그런데 임대는 십 퍼센트만 줘라 해서 재승인을 해가지고 떼돈을 벌게 만들어줬습니다. 이게 행정이고 이게 지방정치입니까, 여러분? 자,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돼서 인구 백만의 성남시를 이렇게 운영을 했는데 오천만의 대한민국을 운영하면 나라 꼬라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성남 시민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국민 승리의 날을 위해 우리 모두 전진합시다, 여러분. 전진합시다. 전진합시다, 여러분. 전진합시다. 감사합니다.